사도행전의 저자를 누가로 보는데 누가의 직업을 의사로 보는 것은 본서에 나타나는 의학적 용어들 때문입니다. 본서의 기록 연대는 AD 63년경으로 바울이 1차 투옥되었을 때 누가가 기록한 것으로 본다면 AD 62년 말에서 63년 말 그가 자유했던 당시에 바울에 의해 전해들은 말들과 직접 누가가 본 것을 기록한 글로 보입니다. 사도행전의 기록 목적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되어 로마로 퍼져나간 교회의 발전 과정을 기록하기 위함과 유대인들에게 기독교를 변증하기 위함, 그리고 그리스의 신비적 다신교에 대하여 기독교를 변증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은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본서는 누가복음의 연장선상에서 기록했는데 데오빌로는 가상의 인물이거나 기독교로 개종한 이방인 중 총독 이상의 계급을 지닌 자로 보기도 합니다. 2절입니다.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성령 강림을 말합니다. 5절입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하니 제자들은 이사야서의 회복 혹은 로마의 압제에서의 회복을 말했을 것입니다. 7절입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제자들에게는 유대인에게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고 바울에게는 이방인에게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9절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부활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도 사도들이 흩어져 물고기를 잡으러 갔었는데 예수님의 승천하신 모습을 보고는 물고기 잡으러 가지 않았습니다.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승천하신 곳이 감람산이라서 그곳으로 다시 오실 것이기에 감람산에 무덤이 많은 곳으로 생각할 수도 있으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믿는 것이 아니고 스가랴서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리스도가 감람산을 밟고 초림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미시나에 의하면 안식일의 이동 허용거리는 최대 2000규빗 약 1.1km 정도입니다. 13절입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셀롯은 유대의 열심당을 말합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야고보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방문하시기도 했는데 야고보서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15절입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자체 내에 공회를 갖춘 한 공동체를 설립하는데 필요한 최소 인원수를 120명이라고 합니다. 16절입니다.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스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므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부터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것까지 본 사람을 말하는 것으로 마가 다락방에 120명이 모였고 승천하실 때에는 500명이 모였습니다. 23절입니다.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성경에 제비를 뽑는 방식은 언급되지 않았기에 이후에는 사라진 제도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 모인 사람의 수가 5,000명이었으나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모인 사람은 500명뿐이었고 노아의 홍수 때는 구원받은 사람이 오직 노아의 가족 8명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